타투의 궁금증을 파헤쳐보자.
타투국과수
오늘도 다 같이
출발하이스데이!
출발! 네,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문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대에서 활동하는 타투이스트 해빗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호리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국제타투아티스트협회 회장 신정섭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호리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호리준입니다.
옛날 타투이스트들은 어디서 타투를 배웠을까요?
뭐 독학 같은 그런 식이라서 2005년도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문화가 전혀 없어가지고 외국 풀부스라든가 뭐 그런 사람들 진짜 잠깐 잠깐 사진이나 이런 영상 보면서 그냥 어떻게 했던 것 같아요.
요즘 애들은 모르는 그 풀부스. 저 같은 경우는 타투를 일단은 좋아해서 많이 받다가 이제 시작을 한 거다 보니까 받으면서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뭐 모르는 사람인데 잘하거나 내가 배우고 싶다고 해서 무작정 찾아가기가 좀 어렵잖아요. 근데 내가 그 아티스트가 좋아서 타투를 받으러 가면 어쨌든 손님으로 가니까 좀 물어보는 게 있으면 그래도 좀 작업 받으면서 좀 그래도 알려주기도 하고 타투 받으러 해외도 많이 나가고 좋아하는 아티스트 찾아서 많이 받으면서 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집에 와서 그 실제로 한번 뭐 테스트하고 연습을 해보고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고. 무명님은 어때요?
네, 여러분 지금 좋은 케이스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네. 저는 예전에 그 이 몸은 아니었는데 그 춤을 조금 췄었어요. 그렇게 하다가 지금 너무 존경하는 그 신 대표님을 만나게 돼가지고 그 타투에 관심이 좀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그렇게 하다가 무자격 강사한테 제가 좀 배운 적이 있는데 그분이 저희 친형이었어요. 친형님이 그때는 <laughs> 이 타투 머신이 아니고 미용하는 그 머신으로 이제 타투 샵을 오픈한다길래 오픈 축하를 하러 갔는데 제가 봐도 실력이 조금 <laughs> 불안해 보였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작은 타투를 하나 받고 고치면서 뭔가 내 손으로 직접 한번 고친 적이 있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이제 시작이 했어요. 네. 저도 이제 뭐 유튜브랑 뭐 예전에 보면 용품점에 보면 용품뿐만 아니고 책자라든지 CD 뭐 이런 것도 많이 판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 보면서 이제 뭐 세팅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알게 되면서 이제 자신감이 조금씩 높아지고 역시나 교류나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발품을 팔아가지고 좀 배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진짜 이상한 영상들 진짜 없는 시절에 막 사람들이 작업 끝나고 막 뿌려요. 뿌려서 닦아요. 나는 그게 알콜 뿌리구나. 작업하고 나서 알콜 뿌려.
엄청 따갑잖아요.
손님들이 그래서 친구들한테 유명해졌지. 작업보다 마지막 닦을 때가 더 아프다. 근데 그걸 몇 년이 지나서야 알게 돼.
소주 아닌 게 어딥니까?
이 주제는 다 개인적인 경험이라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결론을 한 번씩 정리해서 짧게 순서대로 이렇게 얘기하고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리언님의 결론은?
주제 까먹으셨죠?
어때요?
<laughs>
옛날에는 알코올로 마감했다.
저는 타투를 받으면서 경험을 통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신만의 스타일로 독학을 한 부분이 많이 있다.
옛날 타투이스트들은 어디서 배웠어요?
옛날 타투이스트 기준이
<laughs> 뭐 옛날, 우리 나도 그렇게 옛날 사람이 아니라 형님 언제부터 하셨어요?
저희 옛날 타투이스트인가요? 잠깐만, 나 옛날 사람인가요?
아, 지금은 이제 너무나 배울 수 있는 루트가 많이 있는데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타투를 시작했을까 아마 이게 궁금해서 여쭤보신 것 같아요.
음.
나
처음에 이제 각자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 호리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어?
저 같은 경우는 아는 동생이 먼저 타투를 시작을 했어요.
음,
그리고 저도 자연스럽게 그 동생이 하는 그 비즈니스 하는 타투샵이었어요.
음, 음,
거기에 자연스럽게 저도 같이 가서 거기서 배우고 어깨너머로 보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네.
아, 이거는 TMI인데 타투 열심히 하다가 중간에 접으려고 그랬었잖아.
네.
그래서 가게 알아보러 다녔었잖아. <laughs> 근데 그거 그때 치킨집 왜 알아보러 다닌 거야?
그거는 솔직히 말을 못 하겠어요. <laughs> 아, 그 같이 했던 친구들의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그런, 네.
어, 음, 음. 아, 그냥 모든 게 그냥 갑자기 싫어진 거야, 타투가. 그런 뭔가, 어, 어, 어.
아, 타투가 싫으신 게 아니라, 싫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의리를 선택한 거예요.
음, 음. 아, 그런 게 또, 아, 비하인드가 있었네.
네, 의리를 선택을 해서 치킨을 <laughs> 하게 됐는데, 저는 그냥 1년만 하다가 다시 서울 와서 타투 하려고 했죠.
어, 음. 지금 천안에서 하고 있잖아.
네. 네네네.
근데 원래 사실은 서울에서 했었었잖아.
네네.
근데 갑자기 뭐 연고지가 있었어, 천안에? 갑자기 천안을 선택한 이유가 뭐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없었죠. 없었죠.
하나 닭이 잘 팔렸나?
근데,
같이 하던 동료 중에 연고지가 있었죠.
음, 음, 음.
그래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
네, 그래서 천안에 가게 됐죠.
도안 같은 거 할 때 만약에 닭으로, 만약에 의뢰하면은 이제 엄청 잘할 수 있는 거잖아.
야. <laughs> 닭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근데 다 괜찮을 것 같아.
아, 신선도는 제가 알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
네, 이 집 치킨 시켜 먹고, 이건 냉동이다.
음. 아,
아, 이거는 그건 거.
닉네임 바꾸시죠.
그치.
호리닭으로.
<laughs>
<laughs> 제가 타투를 배우러 이렇게 서울 올라왔었거든요.
음, 음.
7년 만난 여자친구가 바람이 난 거예요.
아, 어, 아, 와,
그때 여자친구를 잃고 이 타투까지 만약에 포기하게 되면 제가 완전 낙오자가 뭐라 해야 되지?
아, 그렇지.
실패자가 될 것 같아서.
성공을 꿈꾸고 서울 상경했는데 그때 막 서울의 달을 보면서 네 나름대로 막 또 각오 같은 것도 있었을 텐데.
네. 네. 여자친구를 잃고 타투를 얻었습니다. 이 마지막 자존심을 끝까지 했어요, 제가.
아, 그럼 저번 주에 내가 작업했던 친구가 그 친구인가?
아, 예, 네. 보고 있니? 연락 좀 줘. <laughs> 전 여자친구가 댓글을 달았대요.
그랬구나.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배웠다고?
네. 아, 네, 많이 돌아왔네요.
음, 서울 올라왔어.
아, 처음에는 네, 서울 올라와서 그때 당시에도 십몇 년 전에도 학원이 있었어요.
서울 올라왔어. 음,
예.
타투공화국?
어.
아, 그래? <laughs> 네.
타투 땡땡이네.
음, 음,
네, 거기서 배우다가 내려왔는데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그러면 처음에 타투공화국 들어갔을 때 거기 상상마당 거기 지하에 있던 거 거기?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음.
거기서 몇 달 배우고 다시 내려와서 막히는 곳도 많고 이래갖고
음,
음.
교류하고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했죠.
음,
중간에 알바하기도 했었습니다.
음.
제가 생계 유지가 안 돼가지고.
옛날 타투이스트들이 또 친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물론 개체수도 좀 적었지만 모이는 커뮤니티가 하나밖에 없었어.
음, 네.
그 전국에 있는 타투이스트들이 그 게시판에만 글을 남겨.
아, 타투 아카데미. <laughs> 응.
그거 글,
사이클럽.
그죠, 형님?
네.
근데 그때 당시에 활동하던 사람들이 지금
싸이클럽에서
맞아.
다 최고가 되어 있어요.
어, 싸이클럽 한번 털어야 돼. <laughs>
<laughs> 그죠? 저는 그렇게 배웠고 형님은 어떻게 배우시게 됐나요?
맞네.
프리즌 브레이크가 이제 엄청 인기였어.
아,
오.
어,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관심이 많이 있었지.
석호필. 제가 그것 때문에 첫 타투를 그런 느낌으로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걸로 받은 거야?
네. 네네.
자, 오늘의 결론. <laughs> 옛날 사람들도 나름대로 각자의 방식으로 시도를 했었다.
음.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인데 타투이스트를 하려면 성격을 꼭 고쳐야 할까요?
저는 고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사람마다 다 성격이 다르듯이 타투이스트라고 다 꼭 어떤 성격이어야지만 잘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다 각자 개성이 있고 성격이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한테 잘 맞는 방식을 채택해서 좋은 방향으로 이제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되게 외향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MBTI는 I로 시작을 하거든요. 혼자 있을 때는 좀 내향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림 그리거나 혼자 있는 시간을 충분하게 활용하는 데는 내성적인 성격이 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고, 또 반대로 또 외향적인 성격이신 분들은 밖에서 이제 어울리면서 또 얘기도 많이 듣고 그래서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각자 고유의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고쳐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샵에도 활발한 친구도 있고 내성적인 친구도 있는데, 내성적인 게 단점이라면 손님들하고의 이제 유대관계가 좀 덜하다 보니까 손님에 대한 애프터가 조금 적다라는 걸 내가 느낀 적이 있어요. 그래도 너무 활발하면 그렇지만 어느 정도 손님하고 대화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되니까 애프터가 계속 잘 됐다는 걸 저는 좀 느껴서 그래도 조금 손님과의 유대는 좀 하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만약에 이제 유대를 못하지만 그래도 그 이상의 또 트러블이 생기지 않을 수 있는 요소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맞아, 맞아.
저 또한 뭐 내성적인 부분이 단점이 아니라 내성적인 성격이 조금 더 그래도 괜찮지 않나, 그래서 좀 더 장점이 많다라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내성적인 부분은 그 옆에서 이제 뭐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이나 뭐 해서 애프터를 조금 더 이렇게 잘 해드려라 뭐 이렇게 교육을 하면은 조금 조금씩 발전할 수 있는 부분 같은데, 너무 활달하면 뭐 저도 제자와 있었던 좀 그 일화가 있는데, 다 같이 모여서 우리 오늘 좀 도안 좀 만들어 보자, 열심히 한번 그려보자 해서 이제 뭐 몇 명이 모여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너무너무 외향적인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음.
그래서 조금 그릴만 하면 우와, 오늘 그림 너무 잘 그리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봐주세요. 이거 어때요? 어때요? 하면서 이제 뭐 다 돌아다니면서 이제 막 물어보고 뭐 그릴만 하면 밥 한 끼 할까요? 뭐 오늘 날씨가 좋은데 뭐 이러면서 이렇게 막 그렇게 되는 거죠.
한 달?
예. 너무 외향적인 부분보다는 조금 더 이제 차분한 면에서 조금 더 이제 조금의 어떤 외향적인 부분을 가미하는 게 좀 좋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무명님은 개인적인 성격은 좀 내향적인 편이세요? 외향적인 편이세요?
아, 저 많이 내향적입니다.
그럼 그런 개인의 성격이 좀 타투 작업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겠네요.
네. 네. 일단은 저는 그 조금 뭐 정리벽이 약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뭔가 정리가 안 되거나 이렇게 하면은 뭐 정신을 못 차리는 그런 게 있는데 성격까지 제가 외향적이었다면 아마 그만두지 않았을까. 네.
호리언님은
저는 좀 활발한 편한 걸 좋아해서.
활발한 게 좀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
네. <laughs>
그래서 근데 좀 집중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요. 제 같은 경우는.
아,
오늘의 결론, 꼭 내향적이라고 고칠 필요는 없다.
맞지?
네.
아, 이거 질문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사실 타투이스트가 내성적인 성격은 괜찮아. 최근에 내 주변에 타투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가능성이 있는 친구인데 타투를 그만둔 친구가 있어. 근데 내가 그래서 잠깐 동안 얘기를 했어. 왜 더 열심히 하지? 왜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손님이 없는 것도 아니고 왜 그만두냐 그랬는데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손님들이랑 대면해서 상담하고 뭐 수정하고 막 이런 과정들 있잖아. 안 해도 되는 말들을 또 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자기는 그런 게 너무 힘들다는 거야.
네. 음.
손님 조용히 그냥 자기 작업만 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뭐 어느 정도 이제 비즈니스적인 서비스 요소가 들어가야 되는 게 조금 힘들다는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누적되다 보니까 아, 이게 좀 내 길이 아닌가 보다까지 간 것 같아.
음. 음.
어때?
주변에 내성적인 성격의 타투이스트 분들 뭐 성공하신 분들 저도 많이 봤거든요.
그치, 수전증도 타투로 성공한 사람 많은데 내성적인 건 아무것도 아니야.
예. 그죠. 제 동료 중에 한 명이 손을 그렇게 떱니다.
음.
근데 바늘만 이 라인만 끄면은 또 정지가 돼요. 신기하더라고요.
호리저는 어때?
제가 좀 내성적입니다.
내성적인 성격이야. 그럼 타투하면서 뭐가 제일 힘들었어?
타투하면서 힘든 거는 뭐 다 똑같죠.
음,
예, 사람 상대하는 게 제일 힘든데, 근데 사람 상대하는 게 이 직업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로 다 힘드니까.
음, 음,
그래도 내가 했던 전공을 살려서 적용을 하니까 어차피 뭐 종이에서 사람 피부로 넘어오다 보니까 좋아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게 힘든 건 없었어요. 근데 사람 상대하는 거는 조금 힘들었죠.
그건 어떤 직업이든지 마찬가지야.
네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영업직이라고 하더라도 아마 힘들 수도 있어. 어.
저는 영업직 진짜 못했을 것 같아요.
타투가 종합예술이야.
네.
마케팅, 뭐 영업, 상담 다 잘해야 돼.
그렇죠.
요즘에는 틱톡까지 해야 돼.
네. 근데 가끔은 이렇게 확 올라올 때도 있어요, 저도.
음. 자, 그럼 오늘의 결론. 내성적이고 잘 안 고쳐질 경우에는 상을 많이 타면 된다.
네, 실력을 쌓아라.
신경 써라.
하루를 이렇게 시작하면 타투이스트 꼭 망한다고요?
성공하는 거와 반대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좀 산뜻하게 출발하는 게 아니라 일어나는 시간 뭐 이런 거는 개인차가 좀 있겠지만 좀 하루를 무겁게 시작하는 날은 뭔가 계속 무거워요. 마음이 무겁다든지 뭐 체력적인 부분이 무겁다든지 어떻게 뭐 눈을 떴는데 뭔가 산뜻함이 없다? 그거는 아마 그 전날에 뭔가 준비가 안 돼 있거나 어쨌든 그렇게 되면 하루가 좀 무겁게 시작하게 되면 일어나자마자 뭐 유튜브를 보면 안 된다 뭐 이러는데 공부하는 측면에서 유튜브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하루의 시작이 좀 무거우면 그다음 뭐 기분도 그렇고 뭔가 계속 무거운 것 같아요. 좀 성공하는 길과 좀 멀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저는 좀 해본 것 같아요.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좀 루틴을 중요시 여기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작업 시작하는 시간에 보통 2시간 반 전에 기상을 하거든요.
아, 음,
보통 한 점심때쯤 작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1시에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한 10시, 11시 정도에는 일어나서 씻고 뭐 밥 먹고 작업 준비하고 작업할 도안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고 이런 식으로 좀 루틴을 가지는데, 만약에 어떤 일로 인해서 그 루틴이 좀 깨지면은 그게 조금 그 뒤에 해야 될 일에 영향을 좀 느끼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는 루틴을 지키는 게 하루를 망치지 않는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받죠. 여러분 지금 월클의 답변을 듣고 계십니다. 네. <laughs> 어때요?
제 같은 경우는 뭐 아침 시작이 중요한 게 그 전날 술을 안 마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중요하죠.
아, 술 그게 진짜 있는 작업도 캔슬되게 만드는 거.
전날 안 마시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이틀 전에도 마시면 안 되겠더라고요.
아, 그래요. 맞아요. 요즘에는 체력이 술 안 먹는 게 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뭐 규칙적인 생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작업자라면은 누구나 자기만의 어떤 루틴이나 작업 시작하기 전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좀 준비되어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신경 쓰는 게 하루를, 그리고 특히 작업이 있는 하루를 온전하게 보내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결론이 자연스럽게 나와버렸네요.
네네. 준비.
망할 것 같은 때가 있었어? 치킨집 알아보러 다닐 때?
아, 저 그때는 나는 안 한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서.
그래 1년만 하려고 그랬었으니까.
<laughs> 네, 1년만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사실 치킨집을 한 게 아니라 타투 여행을 떠났던 거야.
예. 그렇죠. 잠시 그냥 타투계를 잠깐 좀 잊고, 예, 그렇죠.
어, 그렇지. 아, 그럴 수 있거든. 이렇게 뭐 잠깐 이렇게 막 고시 공부하다가도 잠깐 이렇게 산에 갔다가 오고 이런 것처럼.
네. 네, 그때도, 아, 타투하는 사람들 진짜 만나기 싫다.
음,
너무 사람들이, 예,
음.
형님 오늘 많이 당황하시는 것 같아요.
힘들었어요.
잘 안 일어나는데 한 두 번 일어나시더라고요. <laughs> 지금
아니야.
예, 나도 모르게 뭐 하려고 했죠?
다급해, 다급해 뭐가.
아니, 아니.
질문이 <laughs> 생각.
뭐,
일단은 망하는 루틴이 있어. 4시에 일어나.
새벽 4시요?
아, 근데 형님, 새벽에 작업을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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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알람이랑 상관없이 자기가 일어나고 싶은 시간에 일어나면 이제 무조건 안 돼. 그리고 손님이 없을 때일수록 사실은 더 부지런해야 되는데 손님이 없을 때 더 게을러져.
맞아요. 아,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손님이 없고 돈이 없을 때는 한 11시에 일어나 시계를 봐. 그리고 옛날에는 뭐 유튜브 같은 거 없었으니까 씻어. 나가서 사 먹을까 여기서 먹고 갈까 그 고민을 해. 그리고 먹고 뭐 샵에 가면은 뭐 3시, 그럼 좀 담배 피고 애들이랑 만나서 얘기하고 하다 보면은 뭐 6시, 그럼 또 애들이랑 같이 뭐 당구 치고 뭐 놀고 하다 보면은 저녁에 집에 오면 이게 반복되다 보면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늘 작업도 없는데 괜히 샵에 가서 이렇게 하면은 또 밥 먹고 담배 펴야 되고 커피 마셔야 되니까 그냥 오늘 집에 있자. 왜냐면 돈 쓰는 것도 그때는 움직이는 것 자체가 돈이잖아. 그래서 힘들게 생각이 됐던 것 같아. 근데 그러면 안 되잖아, 원래.
우리 하는 일이 되게 집중력을 요하고 체력도 요하기 때문에 그 잠을 많이 못 자고 수면이 부족한 상태로 작업이 임하면 그날 뭐 퀄리티가 잘 나올리란 법은 없죠. 그냥 항상
아, 지속적으로 계속 꾸준히 그림을 또 계속 그려야 되고, 손님 없다고 해가지고 늘어지거나 뭐 놀러 다니거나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러니까 본인이 아티스트고 타투이스트로 성공하고 싶으면 꼭 자신만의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있어야 돼. 하루 중에. 숙제를 많이 한다고 등수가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자기 그림을 발전시킬 수 있는 시간이 꼭 존재해야 된다.
네, 맞.
오늘의 결론, 게을러도 오래 하면 밥은 먹고 살 수 있다.
네. 네. 아, 예.
오늘도 타투국과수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자, 그럼 우리 다음 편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만나요.
만나요.